봅시다. 예, 너무너무 죄송하고요. 정말로 진엔딩 가봅시다. 이제 무언가 있다. 살펴본다. 해종시계 획득. 진짜 진엔딩 가볼게요. 선물이야. 해종시계네?
응, 이번에 내가 준비했어.
그래? 이번엔 정말 진엔딩. 칼 날라오니까 조심하고요. 여기서 시계바늘 쓰고요. 썼나? 좋아, 썼네. 그리고 여기 불에다가 해종시계 던지면 이게 진엔딩이에요. 이렇게 하면 진엔딩. 됐죠? 나가볼까요?
엄마, 아빠.
그래, 이제 진엔딩이구나. 축하해. 이번에 해냈구나. 그럼 이제 원하는 걸 돌려줄게. 하... 여기까지 똑같은데 왜? 뭐 뒤에 달라지겠죠? 웅성웅성!
이 목소리.
좋았어. 진엔딩이야.
엄마, 아빠.
도로시!
무슨 일 있었니?
무서운 꿈을 꿨나 보구나.
네, 무서웠어요. 엄마, 아빠를 모두 잃는 꿈. 하지만 이젠 괜찮아요. 걱정 마, 도로시. 엄마는 여기 있어. 네.
진엔딩은 이거라던데요? 여기서 뭐 바뀐다는데 뒤에서?
식사 준비 다 됐습니다. 자, 우리 맛있는 저녁 먹으러 가자. 네.
요 뒤에서 뭔가 나온다는데? 진엔딩은? 그러니까 원래 아까 우리가 봤던 노멀 엔딩은 여기서 끝났잖아요. 뒤에 뭐 나온다는데? 주민 A, 자네 요즘 그 소문 들었어? 어떤 소문? 우리 동네 1년 전에 화재 사고가 난 집 있잖아? 응, 그렇지. 요즘 그 집에서 어린 여자아이의 웃음소리가 나온다는 말이 있어. 진짜?
그래, 맞아. 나도 들었어. 알 수 없는 화재로 그 집 사람들이 전부 불타 죽은 사고였었지? 아마?
그래, 그런 사건이 있었지. 그때 옷장에서 한 12살 되어 보이는 여자아이의 사체가 나왔는데 사체가 하나도 훼손되지 않고 완전 깨끗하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사람들은 그 아이의 혼령이 아직 이곳에 남아있는 것이 아닌가 하고 있어. 에이, 설마. 진짜라니까? 네. 요게 바로 진엔딩. 요게 바로 진엔딩이에요. 이거 보려고 내가 지금 이렇게 한 거야, 지금? 정말 대단하군. 이거 보려고 내가 이렇게 한 거야? 자, 이거 보려고 내가 이렇게 한 거였군요.
자, 그러면 이제는 히든 엔딩, 마지막 히든 엔딩만 보고 끝내죠. 히든 엔딩 3번 불러오고 마지막 히든 엔딩도, 야, 이게 아니잖아. 맞나? 이거 아니죠? 지하 1층 아 예방 이거 불러서 여기 태엽을 끼우고요. 히든 엔딩도 보죠. 여기까지 왔네? 그래! 기억은 돌아왔겠지? 자, 빨리 가자. 열쇠를 받았다. 이 1층 열쇠를 다른 데다 쓴다는데? 야, 이거 어떻게 써? 이게 말이 돼? 야, 이거 잠시만. 잠시만.